말에 가시가 살짝 있네. 말에 가시가 우리 예미.
안나요.
아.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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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좀 이상하다 쟤.
아, 얘 레벨 너무 낮은데?
얘 옥상 가거든? 어차피 1층 비었어 얘들아.
좌창 있고 우창 있고.
와인빵 안으로 들어오는 거 좋아.
와, 일단 이쪽도 기절.
못 간다.
나 일단 업사는 중이야.
기절하게.
중통에 있어.
오른쪽 10번 몇 명 정도인지 봐줄 수 있어? 좋았다.
끝난 거 아니야?
아, 끝났다.
터치할게.
어.
어디랑 쏘?
좌창 그 단차 같아, 단차. 이번 단차. 2번 24번.
단차 기절이야? 얘들아 이거 좌창 붙을 생각해보자.
어, 와볼래?
오케이.
와볼래?
9시에 있다.
단차 같아, 단차.
단차 둘 기절이야.
오케이.
오른쪽으로 와서 단차도 먹어야 돼.
어, 맞아. 오빠, 옆 빼꼼 하고 있었어.
내 정면?
어, 한다.
응?
갈게.
야, 여기 안쪽에도 있다.
빠졌어. 쟤 빠져나갔고.
오른쪽 바깥. 지금 2번. 2번도 있어.
형 일로 나와야 돼.
오케이.
끝났어.
끝난 것 같아.
끝났다.
나이스.
어때 자유투?
지렸다.
존나 섹시해.
<laughs> 동아 살리자.
지렸다.
상대 올다이!
<gasps> 와?
나이스.
나이스.
능선 이거 왼쪽 능선
나 오른쪽으로 갈게. 오른쪽 능선으로. 판처 조심해.
이거 오른쪽으로. 아 씨발 드래곤 맞았다.
우리 그냥 이따가 살릴게. 야, 차라리.
나 바위뒤로 그냥 숨어 있을게. 가봐 일단.
어.
일단 가봐.
우리 1번 집 가 있는다.
야 얘네 뛰어서 지금 1번까지.
똥집 먹어볼래? 너는?
야야 붙는다. 지금 1번.
사운드 좀? 사운드 좀?
아직 안 붙었고 지금 1번 붙었을 거야.
뭐? 좋았어, 걔.
걔 기절이고 1번에 둘.
도현이 살려볼래?
이제 푸시 간다. 왼쪽으로. 나이스. 1번에 하나 더. 야야 어깨 찍으면서 해.
응.
오른쪽으로 푸시 하나 더.
왔다. 라스트 어디지?
라스트고 몰라. 이러면 내 뒤다.
아, 오빠 쪽이다, 오빠 쪽.
얘 일로 뛴다.
살리면.
이거 잡으면 나 살릴만해?
오케이.
어?
그냥 거기서 빼꼼해서 피킹하면 돼 얘들아. 자신있게 올라와서 그냥 잡으면 돼.
나이스, 살려봐.
잡았어.
이러고 바로 와줘.
내가 살려갈게.
세리아 존나 섹시했다.
지렸다.
세리아 미친년.
오, 너 진짜 너 섹시다 뭐.
나이스.
근데 이런 말 해도 될까? 리아야, 이제야 해주는구나.
이대야 너. 그리고 1번 기절이고 얘네 왼쪽 쏜다.
우리 보는 중.
왼쪽 끝났고 나 집 옥상에서 기절이야.
내가 살릴게.
나 살리면 돼.
응.
아니, 그냥.
근데 세리아가 살려야 돼. 동아는 나오는 거 봐줘.
어, 내가 살려다가 단차 봐줘. 단차 사운드 봐줘.
오케이.
1번도 기절이야.
선발 위험해 나.
아, 지금.
이러면 집이랑 4-3이야 얘들아. 집이랑 4-3.
오케이. 반대로 넘어갈게 이제.
왼쪽 애답 조심. 지붕에 있어 얘들아. 왼쪽 애답.
어, 3번도 있고.
아 확인.
오케이. 아, 쏘리, 쏘리. 확실히 안 쳐.
아, 나 연막 너무 많았어.
3번에 하나에 지붕에 둘이면 우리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은데?
저 안 맞다. 점수폭. 오케이. 그냥 글로 갈게. 와볼래?
아, 나 포탑.
필이야, 필. 싸줬어.
아, 나 못 맞았다. 뭐야 이거. 1번 남아. 천천히 해봐.
그럼 나.
나 못 살려. 피 빨고 있고 폭 있으면 1번에 던져줘. 1번만 눕히면 할만하거든.
1번에 던져줘.
야,
1번 기절이야.
1번 기다려. 1번 기절.
오른쪽으로 해야 돼. 이거. 그리고 집으로 붙어보자.
아, 확인.
가볼래? 나 봐줄게.
세리아 천천히 와.
어, 천천히 갈게.
DMR 필요 없어.
됐어.
봐봐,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돼.
나 간다, 이제 나도 슬슬. 나는 근데 죽을 수도 있어.
와, 와, 와. 점프하면서. 픽 빨고.
나 오른쪽 좀 단차 돌아줄게.
집 뒤!
아, 폭 갈게, 폭 갈게, 폭 갈게.
집으로 붙어야 돼. 오케이.
폭 갈게.
오른쪽 도는 거 있어. 우리 좋아? 좀만 버텨볼래? 테리가 다 돌았거든? 얘들 앞집으로 뛰어 이제.
뒤에 잡았어.
도현이랑. 지붕!
지붕, 지붕. 동아빠 면에서 보여.
개피.
필이야, 필이야.
왼쪽으로만 보일걸?
도현이 왼쪽.
필이야.
도현아 너.
또 한 병 동아오빠.
공짝 붙임.
나이스.
나이스!
Nice.
아, 나 다운.
야, 세리 안 죽었다, 씨발.
와, 다행이다.
기절했어.
아, 진짜.
야, 기절했어. 와.
아, 진짜.
Nice, nice, nice!
우와, 나이스!
나이스.
일단 역전. 여길 잘해야 돼, 이제.
나이스.
여기가 중요하다.
깔끔하다, 얘들아.
아, 얘네 그거 아니야? 아, 엑소 애들.
우리가 빠르거든. 옥상 쪽에서 하자.
응.
나는 완옥 갈게.
나 완옥 아래쪽으로 갈게.
완옥은?
왼쪽 바깥. 완옥 쪽은 수영장 라인 같아.
1층으로 들어왔고.
그냥.
1층 하나 기다려.
아.
하나 더. 강당 입구 쪽.
그럼 1층에서 강당 입구 쪽 같이 하자.
야, 여기.
봐줄래?
얘들아.
어?
그리고 수영장 조심해. 어딘데?
간다. 잡았어.
폭 갈게, 하나.
못 간다. 어.
야, 바깥, 바깥. 바깥 담벼락. 세발 박아놨어.
어.
나. 기다려봐.
4번 쪽 내가 짤 끝났어.
응.
그 블루 챙겨 괜찮아, 도현아.
음료 같아, 한 명.
능선, 4번 능선.
2번, 야, 싸운다. 2번 애랑 1번.
살짝. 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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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돌 살짝 들어가야 되고.
핑. 바퀴 먼저 찍을게, 나는. 레이더 실쪽 가줘. 아, 미친. 바퀴 찍어.
얘 총이야?
잡았고.
바퀴 깨놨어.
하늘, 하늘 날라온다, 낙하.
아, 오른쪽
이거 차 바퀴 깨놨어. 저 비행장
핑장.
오른쪽에서 온다.
쪽에도 있다.
아, 오른쪽 온다.
보이지? 오케이. 아, 올라왔다.
야, 붙었다.
어?
어디지? 아, 비행장 여기 올라온 것 같은데, 2번?
붙었대.
어,
어, 나이스.
얘 기절이야. 바퀴 찍었어. 그거 봐줘.
어, 봤어. 설탕 나야.
오른쪽에 나올란다. 10호도 아닌데? 그냥 야, 왼쪽에 뚜벅이.
왼쪽에 차 하나 더 있으면 또박이.
왼쪽 뚜벅이.
그리고 왼쪽 3번, 3번.
어, 차 온다, 차 온다, 차
아, 3번 3번.
야, 형이 오른쪽. 게임에 기절.
하나 기절.
도현이 쪽.
여기 뒤. 뒤에 더
둘
도현이 쪽은 어떻게
있어?
내렸어, 둘 내렸어, 둘 내렸어.
됐어? 도현이 쪽 둘 내렸어.
둘 내렸어, 내 앞에.
아, 봤어. 끝났지?
바사 같은데?
어,
바사야.
얘 뒤에 있어. 저, 얘 그리고 뒤에 비행기.
어.
밥통각 조심. 밥통 오른쪽 끝에 매달려 있다.
어, 확인.
차를 살려야 돼.
내 쪽 차 살렸고. 내 왼쪽 바깥.
야, 내
연막 안에.
잡아줄래?
잡았어, 오케이.
얘들아, 차 하나 있어. 차 하나로 가야겠다, 이거.
괜찮아.
아, 나.
파손돼서 안 타져.
오케이. 그럼 부가티로 가자.
그러면 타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.
네.
들어볼래?
2번 다시 하도 안 된다고?
이러면 뛰어가야 돼, 얘들아. 가자, 뛰어가야 돼.
기다려봐. 나 2번 다시 타볼게. 오빠 돼. 이거 오빠 돼. 일로 와봐.
야, 밖에 뛴다.
일로 와봐. 내 거다, 내 거다, 내 거다, 내 거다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앞에 있는 거 하나거든, 얘들아.
어.
하나 이거 가야 돼, 밀어야 돼, 가서 밀어야 돼, 이거 골.
가봐, 가봐. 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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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봐.
오케이.
2번. AR 써, AR.
거기서 해, 거기서 해, 거기서 더 가지 마.
야, 1번 들어온다.
나 차 없어. 수류탄 하나만 던져볼게.
너 폭 많아?
나 펑 많아.
이거 그러면 오른쪽에 작업 치자. 와봐. 3번을 해보자. 연막길 치면서 얘네 어차피 밀어야 돼. 한국 밀어야 돼. 얘네 밀자. 잘해, 잘해. 좀 넣어줄래?
하나 기다려.
아, 정면으로?
나 폭 없어. 나 폭 없어.
그러면 연막길 치고 구상 하나 빨고 가자. 이거 터치 좀.
빨리.
와, 동아야.
갈게, 와볼게.
와.
봐봐.
둘기절 라스트야.
멀리다.
앞에.
잡았어.
이거 연막 다 챙겨봐. 그쵸?
계속.
하나 더 있네. 2대 4일 수도 있어, 얘들아. 이거 쭉 가야 돼, 이제. 아, 오른쪽으로 가야 돼. 연막 하나 더 있어, 너.
수류탄 들고 죽었어. 그냥 쭉 가.
왼쪽으로.
내 쪽으로 오지마. 수류탄 들고 죽었어.
4대 2야, 4대. 까비야, 이건.
까비.
생각해보니까 이 시간을 쓸 필요가 없잖아.
맞긴 해. 아, 근데 이거 족같다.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.
Nice.
잡았어.
가자. 다 바로 나가볼래?
나이스! 나이스.
바로 나가자.
Nice, nice.
저기 싸우고 있는 거.
23.
23번 5번.
한 팀.
저기 잡으러 다니거든, 조금? 돌산이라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가 무조건 더 빠르니까 우리 것만 집중해.
아. 나 이거 더 오른쪽으로 간다, 오빠.
다 잡으면 돼.
우리, 저기.
바위, 바위.
어.
이기면 돼.
4번, 4번, 4번.
그래, 어디?
라스트.
라스트 어디야?
몰라.
빨리 봤어.
살려봐. 사운드 좀. 끝났다. 바로 올려.
나이스!
나이스!
킬 올려, 킬 올려, 킬 올려, 킬 올려.
나 3개. 나
이거 껴, 쓰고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 쟤네가 먹었다? 끝난 거 같은데?
끝났어? 끝났어?
나이스!
이걸 이겨! 이걸 이겨!
아니,